잠언 25장 8절 9절 10절 말씀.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오늘 아침 묵상의 주제는 서두르지 말고 지혜로 행동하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불의나 잘못을 알게 되었을 때 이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잠언 25장 8절은 서두르지 말고 법정에 나가지 말라. 나중에 네 이웃이 너를 부끄럽게 할까 염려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의 행동이 성급하고 경솔할 때 가져올 수 있는 결과를 숙고하라는 뜻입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알게 되면 우리는 때로 본능적으로 소송이나 고발 같은 극단적 수단을 선택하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하지만 잠언은 이를 경고합니다. 사건의 전말을 모두 알고 있는 사람은 드뭅니다. 사건의 전모를 완벽히 이해하거나 해석하는 사람은 여간해서 없다라고 데렉 키드너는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종종 편향된 정보나 감정에 의존해 행동할 수 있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또 우리가 주장하는 동기가 항상 그렇게 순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잠언 25장 10절의 경고처럼 우리의 행동이 오히려 관계를 손상시키고 다른 죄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불의를 대처하는 데 있어서 다음과 같은 명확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마태복음 18장 15절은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책망하라 라고 경고합니다. 성급히 제3자에게 호소하기 전에 당사자와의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는 사랑과 관계 회복을 우선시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은 온유한 심령으로 그를 바로잡아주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라고 권면합니다. 상대를 바로잡는 과정에서도 사랑과 겸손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정의를 세우는 것을 넘어 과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반드시 드러나야 합니다. 속단하지 않고 사랑으로 문제를 다루는 태도는 우리의 신앙을 세상 속에서 드러내는 중요한 방식입니다. 고발이나 소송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그것이 최후의 수단이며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는 것임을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누군가의 잘못을 발견하거나 비난을 들었다면 당사자와 먼저 솔직하고 온유하게 대화해 보십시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을 구하는 기도를 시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자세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말과 행동에 고스란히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너무 성급히 불만을 제기했다가 결국 나쁜 상황으로 얼룩진 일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아니면 혹시 가까운 사람에게서 본 적이 있나요?
주님, 요즘은 자극적인 영상과 궤변이 실시간으로 퍼지고 감정이 순식간에 법정 소송으로 비화됩니다. 제가 분을 낼 때 진정시켜 주시고 제 허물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당사자에게 직접 말하거나 아예 문제 삼지 않을 담대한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